제가 중학교 시절에 추억의 박물관 한 모퉁이에 있는 장면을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랑스러운 한 장면. 아, 저희 때서부터 중학교가 추첨이 됐어요. 그래서 배정받은 학교가 되면 동도중학교라는데요. 아, 그래서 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똥통중학교라고 그런 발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 근데 하필이면은 제가 서교동에 살고 있었는데 거기를 가려면은 신촌까지 버스를 타고 가가지고 신촌에서 다시 어디로 가냐면, 아, 저기 지금 어, 마포 로타리 있는 쪽 있죠? 그쪽까지 가야 되니까 두 번을, 먼 거리가 아닌데 두 번을 타는 그런 곳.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어, 중학교 들어가서 이제 체력장이라는 것을 처음 하게 돼서 천 미터 달리기를 처음 했는데요. 제 기억으로는 제가 꼴찌로 들어온 거예요. 야, 이게 뭐냐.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 타던 버스를 한 번만 타고, 그리고 이 신촌 로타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출발해가지고 저희 학교까지 가는데 그 서강대학을 지나가지고 약간 언덕같이 이렇게 돼 있죠. 거길 지나가지고 가방을 메고서 이, 아, 그때는 매는 가방이 아니죠. 드는 가방인데 막 이러면서 제가 뛰었는데요. 얼마나 열심히 뛰었냐면요. 진짜 숨이 헉헉 차가지고서 쓰러질 정도로 그렇게 뛰어가지고 학교까지 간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천 미터 달리기 대회가, 아, 대회가 아니라 체력장 시험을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또 하는데요. 두 번째에서 꼴찌했던 제가 몇 등을 했겠습니까? 이게 자랑스러운 장면입니다. 예, 여러분 믿지 않겠지만은 제가 일 등을 했습니다. 음? 야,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또 체력장 하면서 천 미터 달리기 계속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음에 했을 때 몇 등을 했을까요? 저 열심히 했는데요. 삼 등을 했어요. 제가 하는 걸 보고서 다른 친구들이 하기 시작하면서 나보다 더 잘 뛰는 애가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보니까요, 제가 오 등으로 또 떨어지는 거예요. 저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일 등 하다가 계속 추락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한 번도 운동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진 적이 없는 분 있으세요? 그런 분은 없죠. 그렇죠? 그런 분은 없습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그렇게 열심히 해요. 밤잠 안 자면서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전교 수석을 매번마다 놓치지 않고 서로 졸업하고 수석을 입학하고 또 수석으로 졸업한 분이 혹시 여기 계십니까? 아, 계시면은 제가 상도 드리려고요. <laughs> 그런 분 계십니까? 아니요. 그런 분은 없어요. 뭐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러나 계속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열심히. 여러분, 여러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래서 관계 속에서 갈등을 갖기를 원치 않는 것이 누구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열심히 노력해서 어떤 사람과도 갈등이 없는 분 여기 계십니까? 그런 분은 없어요. 그렇죠?
또 하나의 질문을 드립니다. 계속 좀 질문할 수 있지만 좀 짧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어요. 그래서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열심히 살아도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내가 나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보장하지 못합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교회 갔더니 뭐 죄인이라고 자꾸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음속에 생각나는 것을 그대로 모니터에 다 나오도록 하고 그것을 이마에 달고 다닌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고개를 들고 다니지 못할 거예요. 우리 안에는 얼마나 수많은 죄악들이 있는데요. 성철 스님의 마지막 고백처럼 내 죄가 수미산보다 아무리 내가 열심히, 그분은 우리의 우리의 대표적인 어떤 아, 이 이판이죠. 소위 말해서 이판 사판인데 이판 수행하는 분이죠. 그분처럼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도 그는 고백합니다. 내 죄가 수미산보다 높다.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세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요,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요, 내가 내 인생을 보장할 수 없어요. 내일도 미래도 영원도 아무것도. 여러분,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조그만 일들까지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한다 할지라도 내 인생을 보장. 그래서 사업에 성공했나요? 아니에요. 더군다나 우리는 다 아무리 노력하고 수행을 하고 밤잠 안 자고 밥 안 먹고 수행해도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해도 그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특별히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했다 강도짓을 안 해도 여전히 난 죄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수준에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의 수준에 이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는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망이란 말, 죽음이란 말 말씀드렸죠. 그것은 우리가 육체적인 죽음도 죽음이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것을 그 영적인 죽음입니다. 그 죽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사야서를 보고 있는데요. 이사야 오십구 장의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여러분, 우리의 수준이 하나님의 수준에 이르지 못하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리고 하나님과 교제가 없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걸 못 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죄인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자가 없어요. 왜? 죄 때문에요. 거룩하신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가는 순간에 우리는 죽음입니다. 그렇죠? 이것이 우리의 문제예요. 여러분, 죄의 문제를 열심히 산다고 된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간디 얘기를 드렸죠. 간디가 모든 종교는 똑같대요. 아, 결국 산 정상에서 만난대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 쉽게 생각해요. 어, 그렇지 뭐. 그래서 종교 다원론이 나옵니다. 종교 다, 다 똑같은 거야. 열심히. 그래서 열심히 살아가지고서 됐나요? 아니에요. 우리는요, 지금 산을 오르는 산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산을 뛰어넘는 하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종교로 산은 혹시 오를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늘은 가지 못합니다. 이게 우리의 한계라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산에 올라가 수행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 가지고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질 수 아니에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열심으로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지만 그것 가지고 되지 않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주 독특한 성경의 이야기. 자, 오늘 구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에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여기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열심에 관한 얘기라는 거예요. 내 열심은 나를 완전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그렇죠? 여전히 죄인이고 내가 열심히 해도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하고, 그렇죠? 더군다나요, 열심인데요, 방향이 잘못되면 그 열심처럼 참 비참한 열심은 없어요. 열심히 하지만은 산에는 오를 수 있지만 하늘은 오르지 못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열심히 해가지고 방향이 잘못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 그 사람은 니체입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했어. 신은 죽었다. 교회는 신의 무덤이다. 아주 멋진 선언을 합니다. 사람들이 무신론자들이 들을 때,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초인 철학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기 긍정의 얘기. 야, 하나님이 무슨 소용이야? 없어. 네가 열심히 하면 돼. 여러분, 니체가 강조했던 것이 뭔지 아십니까? 네 열심으로 사는 거야, 이겁니다. 사람들이 열광을 합니다. 어, 내가 할 수 있다고? 내가 초인이라고? 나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거기에 열광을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방향이 잘못됐으니까요. 열심히 했지만 방향이 잘못됐어요. 하나님 없다고 해서 가버렸으니까요. 니체는요, 참 그의 생애를 연구해보면 참 제가 봐도 너무 불쌍해요. 어떻게 불쌍한지 아세요? 여러분, 나중에는 정신분열증에 걸려가지고 자기가 하려다가 안 되니까요. 이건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가. 그래서 자기 스스로 미쳐버렸어요. 더군다나 사람들과 관계도 못했어요, 이 사람이. 여러분, 유일하게 관계하고 가족처럼 지냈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이 유명한 바그너입니다. 이 유명한 바그너, 같이 그렇게 함께 하다가 결국 나중에는 바그너를 혐오합니다. 자기 혼자예요. 근데 그의 글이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사람에게 너무 강력한 메시지를 준 거예요. 이야, 초인처럼 맞아, 나도 할 수 있어, 내 열심. 그래서 그 희망을 갖습니다. 근데 그 희망이 희망이 아니고 절망이라는 사실, 그것을 인생의 황혼에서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안타깝죠. 그걸 미리 알았으면 좋은데요. 열심히였는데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그걸 황혼에 깨닫습니다. 인생의 황혼에서. 여러분, 그것을 그 철학 때문에, 그 사람의 긍, 자기 긍정에 그리고 초인 철학 때문에 이 사람의 책을, 그 니체의 책을 줄치면서 읽어 암송하듯이 읽었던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세계 근현대사를 망쳤던 나치 히틀러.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와 함께 사상을 같이 했던 무솔리니에게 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런 좋은 책이 있다고. 결국 그들이 근현대사를 망쳐놓은 거예요. 여러분, 자기 긍정의 이야기는, 자기 긍정의 이야기는 그리고 내 열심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은 나도 절망스럽게 만들고 세계사도 절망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할수록 내 개인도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열심이 이것을 이룰 거다. 내 열심, 하나님의 열심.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럼 하나님이 무엇에 열심하셨는가? 오늘 본문의 얘기가 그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는 오늘도 우리가 칸타타를 했지만 이 칸타타에 나온 많은 이야기들이 이사야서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지금 이 가사가 됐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사야는요, 예수님 오시기 한 칠백여 년 전에 예언했던 사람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기원전 칠백사십오 년부터 육백구십오 년까지 활동했던 위대한 예언자입니다. 특별히 이 이사야에서는요, 이 예수님의 탄생, 그분이 왜 이 땅에 오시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가장 많은 데가, 그 예언이 제일 많은 데가 오늘 이 이사야입니다. 근데 그 이사야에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다시 한번 이사야 구 장 육 절을 한번 유의 있게 보시겠습니까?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평강의 왕. 여러분, 예수님을 한마디로 마지막 결론이 평강의 왕이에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 칸타타도 제목이 뭐예요? 평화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거예요. 평화의 왕, 평강의 왕. 같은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너무 잘하는 말씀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 땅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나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평강을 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여러분, 이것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싸우는 거 말리러 왔느냐? 그런 평화가 아니에요. 전쟁이 없어지게 그런 건, 여러분, 우리는 죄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한 이 땅에 전쟁이 없어지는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평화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뭔가? 가장 근원적인 것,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진 거예요. 다른 표현으로는 원수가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 갈라졌던 사이를 메우고 하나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평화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 땅에 화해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왜 갈라졌습니까? 죄 때문인 거예요. 그 죄 문제를 아무도 해결을 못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왜 이 땅에 우리가 성탄을 왜 축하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뭔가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 상에서 나를 위해서 그분의 목숨까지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데 그분이 나 대신 죽어주셨어요. 대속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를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 영어 표현으로 the bridge, 다리가 되주셨어요.
막힌 담을 헐어주셨어요. 그분이 다리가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삶. 여러분, 우린 죄 때문에 다 소망이 없어요. 내일이 없어요. 우리는 저주 아래 있던 자들이에요. 왜? 하나님과 원수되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서 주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은 그분이 그분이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구원은 뭐냐? 구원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천국을 얻었다는 거예요. 다 포함된 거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여러분, 오늘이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성탄절이기 때문에 오늘 교회 처음 온 분들도 있고 일 년에 한 번 교회를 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오시는 날이 오늘이시더라고요. 오늘 앞선 열 시 예배도 저한테 인사하는데, 목사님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하나님 누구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다른 어떤 종교에서도 어떤 절대자가 내가 너를 사랑한다가 없어요. 개울이 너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이건 있어요. 근데 우리를 사랑하시는다고 얘기한 절대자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의 스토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과 원수에서 하나님의 그 부요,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다 경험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그 인생, 자기 열심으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절망하는 그 인생, 자기 열심으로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멸망하는 그 인생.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냥 얘기한 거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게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은 뭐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이 뭐냐? 그것을 진짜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 내가 이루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이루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것이 있어요. 네 열심으로 살 거냐? 아니면 내 열심으로 살래? 믿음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열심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 아닌 건 뭔지 아세요? 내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 쉽게 얘기하자면 어떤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내 열심. 내 열심은 산을 올라갈지 몰라요. 하늘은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분의 이름 예수님, 예수님이라는 것은요, 가장 쉽게 풀이하면은요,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해요. 그게 구원자라는 거예요. 스스로 나를 구원할 수가 없었어요. 나는 멸망이에요. 절망이에요. 그래서 내일이 없어요. 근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냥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가장 값비싼 목숨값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값싼 은혜.